예, 어제 낮에 기온도 영하 한 10도 정도가 되더라고요. 어제 엄청 추웠습니다. 어제 무슨 작업을 했는가 하면 이 난로에 그 페인트 도색 작업을 했고요. 요 다리가 좀 이쪽 요 다리하고 요 다리가 좀 밸런스가 안 맞아 가지고 잘라내고 다시 좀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작업하고, 그리고 어제 요걸 하나 더 추가했습니다. 열이 이제 아무래도 그냥 이쪽에서 나와가지고 바람 밖에 나가서 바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열 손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요걸 하나 더 추가를 했고요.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의 난로를 이벤트 당첨되신 분에게 그대로 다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야외에서 사용하기에도 뭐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보고요. 오히려 이제 그 사용하는 그 용도의 폭이 넓어졌다고 해야 되겠죠? 아무래도 이쪽이 좀 불이 강하니까 여기다가 좀 급하게 요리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여기다 올리면 되겠고요. 이 위에는 아무래도 여기보다 열이 좀 떨어지니까 이쪽에서 요리한 거를 위에다 올려놔도 되겠고, 은은하게 데워지는 뭐 라면 같은 거 그런 것도 이렇게 물을 올려놓으면 끓어서 라면까지도 여기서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요 버전 그대로 보내드릴 겁니다. 될 수 있으면은 이게 화물 택배로 쉽게 가지지가 않더라고요. 예전에 그 아는 분에게 난로를 보낸 적이 있었는데 난로 사이즈가 조금 되다 보니까 좀 꺼리더라고요, 난로를. 그냥 아무래도 이제 좀 가지수도 많아지고, 특히 저 연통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걸 받쳐주고 있는 이게 spiral 연통입니다. Spiral 연통은 좀 아무래도 기존 연통에 비해서 두께도 좀 두껍고 강도가 있어서 요거를 받침대로 사용했고요. 양쪽에는 조립식으로 플러터 조였다 해가지고 높낮이 조절하게끔 그렇게 파이프를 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요 위에 상판은 접어왔습니다. 레이저로 커팅할 거 커팅하고 접어다가 어제 용접을 했고요. 여기는 아무래도 또 뭘 할지 몰라서 페인트는 선을 갈라서 이쪽만 페인트 칠을 하고 이쪽은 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겹살 정도가 여기서 구워질라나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는 라면까지는 끓일 수 있었습니다. 일부러 이쪽은 도색을 안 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좌우지간 될 수 있으면은 난로를 가지러 오시는 분이 있었으면 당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배송하기가 만만치 않아 가지고. 좌우지간 요 모습 요대로 이벤트 당첨되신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펠렛을 거의 이제 다 태우고 나서 거의 막바지에 이게 이제 밑으로 재가 제대로 빠져주질 못하면 여기서 이제 이 통 안에서 이제 연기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연기가 이 통 위로 올라오는 그 이유는 밑에 망이 너무 촘촘해서 좁아서 그 밑에 재를 제대로 빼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위로 불이 붙으면서 이제 그 연기가 막 올라오는 거죠. 아니, 불이 어떻게 보면 안 붙어서 올라오는 거죠. 오히려 이제 불이 붙어주게 되면은 연기가 안 올라오는데 불이 붙지 않고 밑에서 재를 제대로 빼주지 못하니까 이제 순환이 안 돼서 거기서 이제 꽉 막혀가지고 연기가 나는 거죠. 거의 이제 마지막 탈 때까지도 연기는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나무가 기존에 요 상판을 설치하기 전보다는 좀 확실히 덜 탑니다. 나무가 덜 타고 오래 타네요. 아무래도 한 단계를 더 거쳐서 나가니까요. 그리고 이제 요리를 만약에 캠핑 가서 요리를 한다 그럴 때는 이쪽을 먼저 이용해서 이쪽이 워낙 열이 강하니까 이쪽을 통해서 뭐 삼겹살을 굽는다든지 아니면 뭐 밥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닭도리탕이나 뭐 그런 요리를 이것을 통해서 먼저 하고 이 위에다가 올려 가지고 따뜻하게 데우는 형식으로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끓긴 끓어요. 끓긴 끓는데 좀 천천히 늦게 끓죠 이게. 지금 계속 여기다 올려놓고 지금 끓이고 있는데 슬슬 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끓는 속도가 늦죠. 음식을 1차 여기서 조리를 하고 2차를 여기다 올려놓고 데워가면서 음식을 먹으면 상당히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만들어 놓고 보니까 마음에 드네요. 어떤 분이 사용하실지 모르겠지만 받으시면 참 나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펠렛을 사용하면은 자꾸 막힌다 또는 뭐랄까 역화가 일어난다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 펠릿이 하향식으로 타는 거는 그런 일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 펠릿 연소기를 사용하는데 그 펠릿 연소기 그 자체에서 막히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복잡하게 펠릿 연소기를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단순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굉장히 좀 허접해 보이고 그러지만 펠릿이 뭐 막히거나 역화가 되거나 그런 현상은 없습니다. 잘 타고 있고요. 열도 상당히 많이 납니다. 뭐 장작에 비해서 크게 떨어지지도 않고 오히려 더 높으면 높았지, 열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이게 좀 허접해 보여도 오히려 이렇게 하는 것이 뭐 막힘을 방지할 수 있고, 또 막 쓰기에도 좋습니다. 펠릿 연소기가 일반 난로에 설치하려면은 보통 뭐 한 10만원대 후반, 뭐 거의 한 20만원 가까이, 또는 뭐 20만원, 30만원, 40만원씩도 하는데, 뭐 이거 연통 이거 요거 하나에다가 밑에 그거 그 뭐죠? 다이소에서 파는 그 믹스볼 그거 그냥 그라인더로 갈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달아놓은 건데, 가격 해봐야 뭐 이거 한 5,000원 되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보통 이 밑에가 막히는 경우는 그 밑에 망이 너무 촘촘히 그 뭐랄까 돼 있어 가지고 그 밑에서 펠릿이 제대로 빠져주지 못하면 거기서 막혀 가지고 재가 떨어지지 못하니까 그 역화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펠릿 구멍도 어느 정도 돼야지 재가 타면은 밑으로 떨어지지, 안 그러면은 재가 떨어지질 않아서 막히는 경우가 있죠. 빠져줄 건 후딱후딱 빠져줘야 위에서 또 새로운 연료가 투입이 되면서 계속 타는 거죠. 그러니까 펠릿 망도 너무 촘촘해도 안 된다. 처음에 펠릿을 쏟았을 때 밑으로 좀 펠릿이 약간 좀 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쏟았을 때 한 반 정도는 쏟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망을 만들어줘야 나중에 그 재가 밑으로 제대로 빠져준다. 그리고 펠릿이 주로 보면 역화가 일어나는 게 밑에 공간이 부족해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재가 막혀가지고 공기구멍이나 이런 걸 막다 보니까 공기가 제대로 투입이 되지 못해서 아무래도 배기가 안 되니까 연기가 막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거 하향식, 지금 이거 지금 보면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하향식으로 만들어진 거는 밑에 재가 떨어질 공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뭐 하룻밤 정도는 막혀가지고 연기를 맞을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예, 우동을 먹다가 그릇을 여기다 올려놨는데 이거 자체도 끓어요, 끓어. 예.